오늘 그냥 약간 메이저리그 데뷔 이후 최고의 에인절스 지금 생각보다 생각보다 많이 올라왔어요, 팀이.
최근에 좀 잘해가지고.
어, 저 안 보일 텐데 최근에 여기 보시면 육 승 사 패입니다.
그러니까 이 흐름을 계속 유지한다면 와일드카드 꿈은 아니다.
최근 열 경기가 육 승 사 패예요. 가을야구 진짜 갈 수 있다.
오, 그래 그래.
하지만 난 트레이드 되고 싶다.
아, 어.
피칭 클러치 좀 올려.
제발 클러치 좀 올려줘 진짜. 미치겠어 아주. 중요한 순간마다 두드려 맞아가지고. 제가 오늘 새해 그 소원 빌고 왔습니다.
뭐라고요?
오늘은 실점하지 않게 해주세요.
아, 새 손 되게 소박하시다.
<laughs> 어, 오늘은 실점하지 않게 해주세요.
잠깐만, 우리가 애슬레틱스전에서 선발 한번 나왔잖아.
그쵸?
그럼 양키스전에 <laughs> 나오겠는데?
나오겠네요. 예.
자, 양키스전 가봅시다. 일단 유격수로 출전하는 거 보면 내일 지명타자로 뛰고 이제 양키스와의 마지막 경기를 선발로 뛸 것 같은 느낌이죠?
그렇겠네요. 하지만 난 기적이 일어나서 제발 볼티모어전에 등판했으면 좋겠다.
<laughs> 볼티모어도 강팀입니다.
<laughs> 아, 그렇긴 한데, 그렇긴 한데, 아, 그래도.
참고로 이 세계에선. 구십구 번 저지 아니냐? 오, 나와 나와. 저지 안 보여. 와! 오, 수비 봐라.
나이스.
이야.
쫙 굴러가서 샥.
좋아요. 아야, 깜짝이야.
오케이.
와, 백 마일을 몸쪽으로 저렇게 던지면
쿼터 백 마일. 와.
방금 약간 쪼그라들었어.
그니까 무섭다.
물론 물론 심장이.
아, 다른 게 쪼그라들었을 수도. 어우, 이야, 씨.
와, 이게 들어왔네. 와. 와, 여기서 슬라이더를 던지면 어떡해.
와. 구다이 구다이.
오. 볼! 아, 구다이.
와우.
아, 이거는 아, 나쁘지 않았던 것 같은데.
아, 까비.
아, 이게 병살이네.
아우.
아. 아, 오늘은 그냥 구속에 다 찍어 눌렸어. 모든 투수들한테 그냥.
<laughs> 그러네.
어? 어우, 그냥.
<laughs>
이지, 이지. 오, 왜 이렇게 여유로워? 여유로워도 되니까.
Whips it to Mountcastle.
오늘 양키스, 아, 오늘 유격수잖아. 와, 양키스전에 안 뛰겠네.
어? 진짜네 그러면?
어, 좀 실망, 실망.
어우.
아이, 잘 맞았다.
아, 근데 이래놓고 또 볼티모어한테 개 털리면.
타점, 타점, 타점. 병살은 어?
세이브.
제발 세이브!
아우!
오, 세이브, 세이브! 와, 휴, 동점타, 동점타.
와.
<laughs> 미쳤다, 미쳤다.
<laughs>
이게 발야구야.
어, 빠르다.
오,
아.
아, 아, 워닝 트랙.
아, 와. 어휴.
오, 오늘 근데 장타가 많이 나온다.
어. 외야로 간다 다.
아유, 또 워닝 트랙이야.
근데 이제 이게 반복되다 보면 결국에는 또 나옵니다.
When that door swings open out of 어, 이건 아까보다 잘 맞았는데.
오, 그러니까 이거는 어?
아까보다 잘 맞았는데. 아, 오늘 워닝 트랙이 몇 번이야 도대체.
아, 진짜. 아, 그래도 오늘 타구가 괜찮았다 나.
야, 이번 시리즈 십일 타수 일 안타.
어, 조금
최악. 일 할도 안 되네.
상대가 너무 강했다.
볼티모어전에 나오겠네.
어, 바로 나오네요.
아주 볼티모어가 저쪽 지구 일 등이네.
어, 그러면 더 최악이네.
아, 근데 최근에 잘 나가는 것 같더니 또 삼 연패를 박았네. 아.
<laughs> 무섭다.
어, 약간 에이스 대결이네.
아, 맞네.
어, 에이스 대결. 야, 봐봐. 여기 거노 앤더슨도 있고 만만치 않아.
어.
요즘 육 번에 러치맨도 있고 되게 좋아요, 타선.
아, 양키스보단 나을 줄 알았더니 이거.
비슷해, 비슷해.
어, 진짜.
그나마 칠, 팔, 구가 좀 쉬어가는 타선이다.
그러네. 어. 근데 그레이슨 로드리게스보다 제가 평균 자책점은 좋네요.
그럼요. 근데 상대는 삼 승 영 패임.
음. <laughs>
아, 근데 더블유에이치아이피가 굉장히 좋아졌어요.
그러니까 뜬금포를 많이 맞는다는 얘기?
음.
<laughs>
아니, 너무 너무 몰아서 맞아. 너무.
너무 몰아서 맞아.
어, 너무 진짜 몰아서 맞는 게 문제라.
거의 막 완벽한 이닝 완벽하게 맞고.
음. 자, 어떻게 일 번 타자부터 보스 챌린지인가요?
아유,
보스급의 성적은 아니네.
그러네.
오. 오케이. 삼진.
오!
아유, 역시 이게 유격수 수비야.
오! 와, 와, 놀래라.
삼돌이 아니었으면 못 잡았어, 우리.
어휴, 나 진짜 놀랬다. 아, 예.
와, 오늘 느낌 좋아, 오늘 느낌 좋아.
야, 되나 이거? 새해 기념으로 어디 한번 일 내보나? 집중해. 오! 야, 이건 아니 근데 이건 진짜 잘, 잘 꽂아 넣었는.
바로 말하자마자 그냥. 아, 진짜 거노 앤더슨 다르네.
와,
바로 그냥 새해 소원 따잇.
약간 진짜 병 느껴진다 진짜. 대체 어떻게 해야 하는 거임?
와, 잘 밀었다. 거노 앤더슨의 축포인데요, 새해 축포.
<laughs> 아무튼 봤네요.
구십사 마일이 나오는데 구십삼 마일 어떻게 나갔냐? 오케이, 와, 스위퍼 이거 뭐야 방금?
아, 아,
방금 그 축구에서 제대로 감아차게만 나오는 그 궤적이었어.
바나나 킥.
어, 지렸다.
<laughs>
어, 나다. 어, 뭐야, 칠, 오, 삼 점.
오!
그래, 왜 갑, 왜 내가 칠 번 타자인데 일 회부터 나오겠어?
그래 그래.
빈! 빈 타선에서 지원해줬어. 삼 대 일이면 꽤 큽니다.
오늘은 제발.
그리고 내가 여기서 추가 타점 내줄게, 빈.
<laughs> 오늘은 제발. 열심히 하셨잖아.
그래, 열심히 뛰셨잖아.
그래.
자, 오늘 이제 승리할 수 있어요, 우리.
<laughs>
와, 야, 오늘, 오늘, 오늘 뜬금포 말고는 완벽투예요, 사실.
좋아요 좋아요.
일단 믿어. 오케이.
오케이. 와, 역시.
그래, 야, 삼 케이야, 삼 케이 벌써.
그래. 아.
아, 뭐 사실 거노 앤더슨 뜬금포 맞을 수 있다.
내 타자 삼삼진인데 <laughs> 일 홈런. 자신감 채우고.
오, 자신감. 오, 와, 오늘, 오늘 스위퍼 좀 꽂히네 또.
오케이. 오늘 괜찮네 오늘.
그치.
오케이.
몰리면 큰일 나요.
오케이.
야, 오늘 뭐야? 이야, 오늘 기가 막히는데?
아, 꼼짝 못하죠 이거. 으아, 그냥.
허벅지 봐라.
어.
버스타드. 오! 와, 오늘 공 뭐임?
예. 걸치.
헛스윙인 건가? 와, 미쳤어요 오늘!
와우! 파이브 케이.
오케이. <laughs> 지난 시리즈 팀 평균 자책점 십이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이 점 이. 칠팔구가 약간 쉬어가는 타선인데 삼 할 일 푼이네.
느낌이었어요. 어, 그러게 얘가 오리올스 안타 일 등이네.
뭐야?
와, 근데 시원하네 스윙. 왔다. 와, 오늘 스위퍼 모임 궤적?
어우, 무브먼트 너무 좋은데?
지리는데? 어우, 좋아.
오.
왔다. 그렇지.
오케이.
그래, 넣는 게 맞아.
야, 오늘 뭐 다 삼진입니다 그냥.
육 케이. 어, 칠 케이였어.
야, 오늘, 오늘 좀 극단적이네요 스코어가. 그렇지. 일 번 타자 레인 토마스.
야, 그럼 아홉 타자 중에 일곱 타자를 <clears throat> 저거 했네. 오케이. 야, 팔 케이, 팔 케이.
오케이. 와.
삼 이닝 팔 케이.
이야.
기가 막힌데?
무실점으로 틀어막다.
와, 오늘 스위퍼 지린다. 다음 타자는 스스 한번 가보죠.
건어 앤더슨인데요?
<laughs> 예. 아, 미쳤다, 미쳤어.
와. Tailing 보소.
구 케이 아닌가요, 지금?
이야.
오늘 그냥 약간 메이저리그 데뷔 이후 최고의 라고 벌써 말하면 안 되겠다.
어.
나 최고의까지만 말했어.
그래 그래.
<laughs>
자, 자, 건어 앤더슨 집중해. 집중해. 건어 앤더슨이야. 으차. 오케이.
와, 아까 그 코스 아니냐? 오, 아까 그 코스였다니까?
아니.
아, 아깝네.
이건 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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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 이거 난리 났다.
야, 이건 삼 루 가겠는데?
이거 삼 루타 하네, 삼 루타.
잠깐만.
어? 아, 열심히 던지지도 않네. 아니면 일 루 채우고 병살?
뭐야? 아, 네. 진검승부해 그냥. 삼진 삼진 잡으면 그만이야.
와, 오늘 거너 앤더슨한테 계속 당하.
어? Shoulder joint area에 injury를.
심지어 홈런 맞고 부상당했어.
예?
아니, 현빈을 게임에서 제거시켜야 된대.
어떡해. 나, 나 제거당했어?
예?
어? 뭐야?
아, 이거 저번부터 부, 버그다 이거.
아, 이상한.
부상인데 맨날 경기를 안 바꾸네.
그러게.
이 교체를 안 해주네, 부상인데.
이러고 또 두 달 쉬게 하려고.
아, 걸렀으면 병살인데.
그러네.
아,
아.
몇, 아, 어, 다행이다.
떴죠?
몇 개월 부상이려나? 아, 근데 저 아까부터 얘 수비가 좀 방금 것도 멈칫 안 했으면은 타구 판단 빨리 했으면 아웃 아니야?
아! 그러니까. 한 일 초 가만히 있었어.
어, 아, 참.
아, 정말. 잡죠? 어, 휴.
휴. 아니 이거는 부상 때 이제부터 맞는 건 부상 때문이야.
<laughs> 지금 어깨 관절에 그 어? 숄더 조인트에 지금 저기가 있는데도 어?
메이저리그 사무국은 뭐 인권이 없나요?
그러니까.
인권이 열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게 무슨 고시엔이야 뭐야 이게 지금.
아, 고시에는 부상당해도 뛰게?
아니 거기는 뭐 백구 막 그냥 그냥 던지지 않나?
아, 근데 이건 버그겠지?
버그겠지.
야, 오늘 그냥 내려라.
오늘 그러게 왜 이러냐?
왜 안 내리냐?
아, 다 홈런이네 실점이. 근데
벌투야? 도대체 뭐야? 어, 근데 부상인데 왜 안 내려? 지금 이것도 몰렸어 사실.
그래.
될 대로 되라.
<laughs> 나는 투수 콘텐츠의 최대 단점, 교체 기능이 없다. 아,
이거 내려라 이만하면. 지금 뭐 안 돼. 제구도 안 되고. 아, 이거 버너 앤더슨한테 이거 그냥 이루 하나 더 주면 사이클링 히트예요.
그 그러네요.
그래, 이제서야 내리네.
아, 아유.
아유 그냥 승리. 이겼는데?
이겼어? 어, 뭐야 어떻게 이겼어?
와, no decision.
와, 와. 나 근데 오늘 삼진 개 많이 잡았는데.
그러니까 오늘 사 점 이 이닝 육 피안타 사 실점 구 케이.
<laughs> 이것도 약간 좀 기이하지 않습니까 성적이?
볼티모어와의 첫 경기인데 play next game이 아니라 return to clubhouse네요.
어? 이러면 진짜 shoulder soreness.
과연 몇 개월 부상일까요? 그러니까 어깨를 갈았는데 이거. 아, 근데 few games네?
Few games야? 그나마 다행이다.
삼 점 이육이면 아직은 봐줄만하다. 그래도 봐. 그래도 평균 자책점 삼 점 이육이면 봐줄만은 하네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한 게임 쉬네, 한 게임.
아 다행이네.
뭐야, 다행이다.
아유 그래.
자, 오늘 사 번 타자 복귀.
아유 다행이다. 시즌 아웃 아니라.
거기도 어깨라 깜짝 놀랐네.
그러니까. 아니면 투수는 시즌 아웃인데 타자만 이제 계속 뛰는 거 아니야?
어. 아, 보여줍니다, 보여줍니다.
아, 와, 어제 하늘 풀듯 그냥.
새해 축포.
어? 좋아.
선제 투런
이 컨텐츠를 보시는 모든 사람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많이 받으세요.
<laughs>
오, 설마 연타석?
어우.
갈, 갈만하다, 갈만하다, 갈만하다.
음, 음, 와.
아, 또 워닝 트랙이야.
아, 잡힌 거야?
오, 빛바랜 투런이었다.
어. 어? Full recovered from injury?
아니 그러면 이전 다 회복한 게 아니었는데 이게 타자로 뛴 거야?
<laughs>
심지어 홈런도 쳤고.
와, 레전드 팀.
미친 팀이다, 미친 팀이야.
야, 낭만 있다. 로스앤젤레스 에인절스. 어?
아, 야, 그래도 우리 저기다. 드디어 콜로라도 홈이다.
아, 그래, 제발.
여기 어, 이름 뭐야? 뭐야?
저, 저 쿠어스필드.
까먹었어. 아, 그래, 드디어 쿠어스필드네.
어, 요즘 시대에 이런 낭만 구단이 아직 있네.
<laughs> 낭만.
와.
역시 역시 등드름의 구단.
어? 아. <laughs> 어유, 와, 넘어가, 넘어가, 넘어갔다.
어, 어디야 어디야? 이거는 홈런. 오?
안쪽이야?
아니 어떻게 궤적이 이렇게 되는데 이게 바깥쪽으로 가냐. 어,
아우, 어우,
근데 생각보다 멀리 뻗나? 아.
아, 까비. 어, 이거는 좋은데요.
어!
크게, 크게.
어! 어! 어!
와,
야! 아, 졌어 콜로라도한테. <laughs> 아니 이거 나 지금 오늘, 아니 오늘 투수도 그렇고 타자도 그렇고 솔직히 성적만 보면 수직 떡락 중.
그러게요.
평자는 떡상 중, 타율은 떡락 중.
똥락충. 에?
어, 등판이야 벌써?
예?
아니
아니, 투수의 무덤에서 가뜩이나 지금 시체가 되어가고 있는데. 봅시다.
근데 평자에 비해 더블유에이치아이피는 되게 낮아요 우리.
에.
어. 우리 목표를 크게 갖지 말고 그냥 육 이닝 이 실점 정도로만 잡자.
그러, 그럴까?
어, 그래.
자꾸 칠 이닝 막 이러지 말고.
좋아 김혜성 good.
오케이. 아우, 나이스.
머니바우.
어?
좋아 좋아. 투구수 미쳤다.
Efficient 이닝?
모니아크.
너 뭐냐?
<laughs> 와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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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그치.
오케이. 네, 끝. 커브 좋아.
이야. Good good good.
우츠. 오.
에헤이.
에헤이. 아우, 까비.
오, 승타 좋아.
밖으로.
삼진.
아우!
아, 좋아 좋아. 오, 저거는 가만히 있었어도 들어온 공이었.
야, 방금은 좀 절묘했다.
어. 그냥 모든 공이 다 보더라인에 걸쳤네.
그러니까. 러너!
좋았는데?
그치?
안돼, 너무 빠르다.
오!
오!
와!
좋아 좋아. 야, 근데 하필 딱 그게 제구가 안 돼서 하이로 갔네.
이야. 어, <laughs> 그러니까.
<laughs>
던지기 쉽게. 그 직구였어, 또. 와.
아, 어?
어?
어? 이게? 이게 왜 아웃임?
오심 아님? 오심 아님?
진짜 뭐야?
뭐, 아무튼 나는 좋아.
<laughs> 나이스 나이스.
<laughs> 아무튼 좋아. 로스 에인젤로스.
아, 팀! 다 꼴찌네? 거의 다 꼴찌네 그냥. 하지만 큰 선수가 되려면 견뎌내야 됩니다. 오케이, 뜬공 뜬공 뜬공. Good.
그렇지. 플레이 football이요?
아니 근데 나는 뭐 그냥 팀이 못하는 거는 사실 뭐 아무렇지도 않아요.
음.
근데 부상인데 뛰게 하고 회복이 안 됐는데 타자 풀 경기로 뛰게 하고 심지어 지들도 알아, 몸이 안 좋은 건 알아서 지명타자로 시켰죠 그때. 아우 그냥 그래, 콜로라도 상대로는 솔직히 실점하면 안 되지.
오케이.
음.
우리보다 못하는 몇 안 되는 팀인데.
그러니까 고마운 팀인데.
음. 아, 근데 이왕 쿠어스필드 왔으면 홈런 하나 쳐야 되는데.
아니, 세 개는 쳐야 돼.
아, 근데 요새 타격 지표도 뚝뚝 떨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다시 올립니다.
와, 올라가, 올라가.
제발. 다시 올립니다. Solid contact이래. Solid contact. Solid contact.
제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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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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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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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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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루.
삼루타 삼루타 삼루. 아, 근데 가지 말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중간에 꺼졌어. 어, 삼루도루.
오, 세이브, 야.
삼루도루 이제 가벼워요.
자, 무사히 사 회를 맞았습니다.
오케이, 돌았죠 돌았죠.
어이, 그치. 들어가.
오케이
Hitter coming up if he's walked.
오케이.
오케이 good good.
And avoid the middle of that lineup coming up with the
오케이.
오케이. 효, 효율적으로.
뭐야, 진짜 오십 개 안으로 끊었네. Good.
오케이.
오늘은 진짜 데뷔 <laughs> 데뷔 후 최고의 성적 보여주자.
진짜 나 오늘은 자신이 있어.
They're not gonna be happy with the at-bats they've been having so far.
또 상대 콜로라도잖아.
Just one
그치,
어,
base runner to this
오늘은 느낌이 좋아.
좋아.
point, and it's not exactly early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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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포, 포기,
그래, 이거는 뭐 줘.
They've got players in this lineup capable of sparking something.
포기, 포기. 오케이,
But
어, 스윙. 오, 오케이.
오케이.
Good good good. Easy.
오, 빠르다.
어우, 안타다.
에이씨.
he's had an answer for just about every hitter he's faced.
언제?
오케이. 와, 돌아가. 구십구 마일.
구십구 마일?
Situation, you have no idea what the next pitch is.
오케이. 구십팔 마일 직구.
오케이.
좋아요.
아, 오늘은 좀 되네.
오케이.
예.
잡아 잡아. 포수 잡아.
좋아, 좋아.
저 개재밌겠다. 프레스 박스 클럽 좀.
그러게.
Oh, I think
커브 좋다. 좋은 선택.
아, 물, 와, 다행이다.
어휴, 야, 천만다행.
야, 이게 커브가 몰렸는디.
그니까.
that swing right there tells me he's seen the ball pretty well.
오, 좋은데?
I know it didn't produce a hit, but he made solid
깔끔합니다 오늘.
육 이닝 무실점 가자.
contact, and that's all you're looking to do anytime you're at the plate.
아니야, 잡혔어, 잡혔어, 잡혔.
아, 자, 잡힐 거야, 잡힐 거야, 잡힐 거야.
하지만 여긴 쿠어스필드.
오!
와, 와우, 와우, 와우.
와, <laughs> 진짜.
저 한 일 마일 차이, 차이 난다 보다 진짜.
진짜 초역대급 실투여가지고. 와, 놀랬네.
오늘은 운도 좀 따르네요.
그러네요.
어우, 잘 맞았지만 이건 떴죠.
떴어, 떴어, 떴어. 어.
어, 오늘 좀 많이 efficient한데?
아주 효율적이야.
음. 칠 회 팔십 개 안으로 끊으면 팔 회도 나올만해.
그러니까.
아, 맨날 콜로라도로 하고 싶다.
그러니까.
오케이, 좋아요.
오케이. 시원하게 둘러줬. 오늘 잡은 삼진보다 지난 경기 잡은 삼진이 더 많다는 거 아니야?
많은데.
<laughs>
There's some pop there, but more likely there's some base.
으차.
오케이.
오케이.
와, 좋아요. 아, 그래. 딱 여기까지.
아, 그래.
그래, 오늘 잘했다.
잘 끊었다.
오, 사 대 영. 그리고 내가 여기서 추가 타점 내줄게, 민.
어, 좋네. 내줘, 내줘.
나는 우리 마무리 못 믿어.
나도 못 믿어.
이렇게!
그렇지.
어, 오!
오, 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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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펙 퍼펙인데 어떻게 저런 상대 수비도 퍼펙 퍼펙이에요?
<laughs> 퍼펙 퍼펙 대 퍼펙 퍼펙. 내가 볼 때 쟤는 쇼타임 떴을 듯. <laughs>
그니까, 아니, 퍼펙 퍼펙 vs 쇼타임이네, 이거.
와, 진짜 개억까다.
아니, 진짜.
심지어 안 와.
와, 이게 뭐야, 와.
야, 근데 이건 상대지만 진짜 멋있었다.
와. 어?
어?
이거 봐. <laughs> 모른다니까.
아, 진짜로? 오, 승리.
어, win, win, win. 와, win.
와, 사 승 이 패.
와, 사 승 이 패.
<laughs> 어.
아, 근데 우리가 제일 잘하는 것 같아, 우리 팀 선발 중에서.
어, 그러게요. 에.
오늘은 칠 이닝 이 피안타 팔 케이 완벽투. 아, 근데 콜로라도 상대로 팔 타수 일 안타네.
오케이.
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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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요. 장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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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타 코스. 우리 좌익수였으면 딩굴했을 텐데.
어.
어쨌든 이 타점, 어?
어? 예?
와우.
와.
어쨌든 일 타점. 오!
어우.
이거는 좀, 이건 좀 넘어갈 만하다.
야, 이건 진짜 넘어갔다. 이거는 넘어가야지.
이건 넘어갈 만해.
그치? 가야지. 이건 갑니다.
넘어갑니다. 이거지, 이거지. 솔로포 시즌 십 호.
아우, 텐텐 달성. 그래, 그래도 쿠어스필드 왔는데 홈런 맛은 하나 봐야지.
오케이, 오늘도 이겼습니다. 그래, 콜로라도 정도는 그래도 위닝 시리즈 하네.
해주네, 그래도.